전화 자체 안 된대. 아, 빨리 잡아요. 예, 예, 유튜브 찍고로. 예? 임사장 빨리 잡아요. 찍고 있다.
아, 빨리
빨리 잡아. 유튜브 올리고로. 예? 임사장 빨리 잡아. 유튜브 찍어가지고, 찍어가 유튜브 올리려고 한다네.
올리고 있다 지금.
잡히면 구속이다. 잡히면 구속이다.
아, 이래가 옷을 내 일부러 유튜브 찍으려고 그연 옷 입고 왔네.
어, 일본이 와. 일본하고 왜 걸리지 이거?
우와, 따 째매난 거 올라왔네. 씨. 그걸 올려야지. 작은 그거 올리가 뭐 되나, 씨.
큰 게 있어야 작은 게 있지.
다 올라왔네. 어, 그거 크네.
내 바다에는 베이트 이거는 안 돼, 안 돼. 사람이 할 짓이 아니고 전화도 안 걸려.
동양 출조방. 야, 한번 보자. 검사. 아이스박스 검사.
에, 나는 이거요. 칼치 몇 마리고? 다섯 마리 잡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네. 다섯 마리. 고등어 네 마리.
열심히 낚고 있어. 아이고,
예. 자, 고등어 네 마리. 자, 아이스박스. 예? 아이스박스 한번, 자, 한번 열어줘봐서.
말라고요.
촬영해가 유튜브 올리려고 한다.
가면 안 돼.
어? 이거 보자. 많이 잡았나? 검사 한번 해야 되겠다.
네 마리밖에 없습니다. 주, 주, 주. 자.
큰 걸 못 잡았네. 아이스박스가 작아가지고 뭐. 좀 많이 잡지, 와, 그.
있어야 잡지. 혼자 하는데, 이게. 야, 다 오징어 하는데. 이거 같이 해야잖아.
에, 오케이, 됐어. 아이고, 으. 이야, 다들 많이 잡는다고 해서 영, 일월달에 이래 올라오는 거는 잘 없는데, 요, 통영 쪽에 오늘은 많이 올라오네. 아이고, 수도비다.